입니다. 현재 특별법은 인정받기도 어렵고 인정받는다 해도 실질적 도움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부산에만 해도 1000세대가 넘어가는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법을 구제되었다라는 피해자보다 배제되었다라는 피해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물어보고 싶습니다. 피해자 구제 없는 특별법은 누구를 위한 특별법입니까? 부산은 후순위 임차인이 많습니다. 후순위 임차인은 현 특별법 구제안 중 우선 매수권도 경락대출도 전혀 실효가 없습니다. 기존 보증금에 더해 낙찰되는 게 아닌 기존 보증금을 날린 채 원금과 이자를 갚아 나가야 하며 추가로 낙찰된 금액에 대한 원금과 이자까지 부담을 해야 됩니다. 따따블 원금, 따따블 이자를 갚아 나가야 하는 이 상황이 제대로 된 구제안입니까? 후순위 임차인이 구제되기 위해선 선순위 채권 매입, 보증금 채권 매입 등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나와야 합니다. 국토부 장관은 전세 사기가 사회적 재난이 아닌 개인 간의 거래로 모든 사기는 평등하다며 정부의 개입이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피해자들 대부분은 국가 자격증을 가진 공인중개사로부터 전세 매물을 중개받았고 버팀목 전세자금, 중기청과 같은 정부 지원 대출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출을 승인하는 과정에서 HF, SGI, 허그와 같은 보증기관에서 확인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확인 절차는 정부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정부가 개입을 할 수 없다 단정지어 말하실 수 있습니까? 악의적 임대인을 감시하고 제재하지 못한 것은 국가가 시스템을 방치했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된 실체조사조차 되지 않고 문제 진단조차 되지 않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 일을 해결해 나가겠다라는 겁니까? 지역마다도 대표되는 피해 유형이 다릅니다. 알고 계십니까? 부산시 각 지역은 피해 유형 파악을 위해 전수조사를 실행하고 국가는 그 유형의 피해를 어떻게 구제할지, 각 지자체는 어떻게 더 보완을 할지 제대로 된 논의를 하셔야 됩니다. 국가는 듣는 것, 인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피해 대상 확대와 실효적인 지원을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